2025년 9월 현재 주가가 약 590% 상승했는데 이는 1년 만에 주가가 약 7배 상승했음을 의미하고 이러한 급격한 상승은 블룸에너지의 역사와 SOFC 기술.
블룸에너지, SOFC 연료전지, 에너지 전환.
블룸에너지는 나사의 기술을 기반으로 설립된 기업으로 고효율의 고체산화물 연료전지를 활용하여 기업과 지역사회에 친환경적인 분산형 전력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에 급증하는 전력 수요와 청정에너지 전환이라는 글로벌 트렌드에 힘입어 블룸에너지의 사업은 성장하고 있습니다. 블룸에너지의 고체산화물 연료전지는 데이터 센터의 전력난과 냉각 문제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블룸에너지는 ticker symbol BE로 2018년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되었습니다. 블룸에너지는 2025년 9월 현재 주가가 약 590% 상승했는데 이는 1년 만에 주가가 약 7배 상승했음을 의미하고 이러한 급격한 상승은 AI 데이터센터 전력 수요 증가 덕택입니다.
블룸에너지 역사.
블룸에너지는 창업자 KR 스리다르 박사가 나사의 화성 탐사 임무를 위해 이산화탄소를 산소로 변환하는 기술을 연구하면서 시작됐습니다. 1960년대에서 1990년대 창업자 KR 스리다르 박사가 나사의 우주 프로그램을 위해 물을 분해해 수소와 산소를 만드는 기술, 즉 수전해 기술을 연구했습니다. 이는 훗날 블룸에너지의 핵심 기술인 SOFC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2001년 스리다르 박사가 나사 기술을 상용화하기 위해 캘리포니아 서니베일에서 아이온 아메리카라는 이름으로 회사를 설립했습니다. 이후 블룸에너지로 사명을 변경합니다. 2006년 5kW급 연료전지 시제품을 테네시 대학교에 처음으로 납품하며 기술 상용화의 첫걸음을 뗐습니다. 2008년 구글의 400kW급 상업용 제품을 공급하며 본격적인 사업을 시작했는데 블룸에너지의 기술이 대규모 전력 소비 시설에 적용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2013년 일본 소프트뱅크의 연료전지를 설치하며 첫 해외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2018년 7월 25일 뉴욕 증권거래소에 ticker symbol BE로 상장합니다. 2021년 최초로 수소 연료전지와 수전해 장비를 설치하는 등 사업 영역을 확장하며 친환경 에너지 시장에서 입지를 다졌습니다. 또한 한국의 SK 에코플랜트와 협력 계약을 체결하며 국내 시장 진출을 가속화했습니다. 최근에는 AI 데이터 센터의 폭발적인 전력 수요 증가에 대응하는 솔루션으로 주목받으며 오라클 등 글로벌 IT 기업과 대규모 계약을 체결하는 등 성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블룸에너지의 핵심 기술.
블룸에너지의 핵심 기술은 고체산화물 연료전지 SOFC입니다. 이는 천연가스, 바이오가스, 수소 같은 연료를 연소 과정 없이 전기화학 반응을 통해 직접 전기로 변환하는 기술입니다.
고체산화물 연료 전지의 작동 원리.
The Bloom Energy Server utilizes stacks of solid oxide fuel cells.
세라믹 같은 고체 산화물로 만들어진 전해질을 사용하며 섭씨 800도씨 이상의 고온에서 작동합니다.
A close look reveals the three main components.
연료극은 수소나 수소를 포함한 연료가 공급되는 전극입니다. 수소는 연료극에서 산화 반응을 하면서 전자를 방출하고 전자는 외부 회로를 통해 흐르면서 전류를 발생시킵니다. 공기극은 공기가 공급되는 전극입니다. 공기극에서는 산소가 환원 반응을 하면서 전자를 받아들여 산소이온이 됩니다. 전기화학 반응 과정을 자세히 살펴보면 연료극에서 수소는 공기극으로부터 전해질을 건너온 산소이온과 산화 반응을 하고 전자를 방출합니다. 방출된 전자가 외부 회로를 통해 공기극으로 이동하면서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공기극에서 산소는 전자를 받아들여 산소 이온이 됩니다. 산소 이온은 공기극에서 전해질을 통과하여 연료극으로 이동하고 연료극에서 산소 이온과 수소가 반응하여 물을 생성합니다. 블룸에너지의 SOFC 시스템은 53에서 65%의 높은 발전 효율을 자랑하며 발전 과정에서 발생하는 폐열을 회수하여 활용하면 종합 효율이 90%에 이릅니다.
The Bloom Energy Server utilizes stacks of solid oxide fuel cells. A close look reveals the three main
이는 기존 연료전지보다 훨씬 높은 수치입니다. 연소 과정이 없어 오염물질과 탄소 배출이 거의 없습니다. 정전 상황에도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할 수 있으며 소음이 적고 공간 활용도가 높아 도시형 분산 발전 솔루션으로 적합합니다. 블룸에너지의 주요 제품인 에너지 서버는 이러한 SOFC 기술을 기반으로 한 모듈형 발전 시스템으로 데이터 센터, 반도체 공장, 병원 등 대규모 전력 사용 시설에 주로 사용됩니다.
블룸에너지가 에너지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
블룸에너지는 고체산화물 연료전지를 활용한 분산형 발전 솔루션으로 에너지 문제를 해결합니다. 중앙 집중식 대규모 발전소와 송전망에 의존하는 기존 전력 시스템의 한계를 극복합니다. 블룸에너지의 에너지 서버를 전력이 필요한 현장에 직접 설치하여 전력망의 병목 현상을 해소하고 송전 과정에서 발생하는 에너지 손실을 줄입니다. 정전이 발생했을 때도 자체적으로 전력을 생산하여 중요한 시설의 운영이 중단되지 않도록 합니다. 이는 데이터 센터와 같이 24시간 안정적인 전력 공급이 필수적인 산업에 큰 이점을 제공합니다. 연소 과정 없이 연료를 전기로 변환하므로 오염물질 배출이 거의 없습니다. 천연가스뿐만 아니라 바이오가스나 수소 등 다양한 연료를 사용할 수 있어 재생에너지 전환과 탄소 감축에 기여합니다.
SOFC 기술은 발전 효율이 매우 높으며 발전 과정에서 발생하는 폐열을 난방 등에 재활용함으로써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